그건 아닌가 본데.
술이야.
자, 이거 종이도자기 2만 갈게요.
과실제인데 겁나게 오래된 거야. <laughs> 이거 잘못 먹었다가.
2만. 5채 2만. 2만, 3만. 2만 5천. 이거 2만이요.
몇 번 왔었어. 근데 일 때문에 와가지고 경매 때문에 온 게 아니고.
일 때문에? 아니, 딴 테좀 와서 해.
자, 완벽하게.
응?
따뜻해지면 여기 때 있으면 해 와서.
자, 이거 15,000 갈게요.
다들 그래. 나보고 다들 내려오라고.
15,000.
아이, 다 전부 좀 오라고 다들 그러는데 그래.
뭘 그래 하나 차려 딱 경매장.
아유, 돈이 없어요. 하나 만들어줘요. 왜 그래.
네가 해줘라 야. <laughs> 네가 자리 장소해줘.
자, 들어가겠습니다. 안에 물건이 많으니까.
형 저거 하나 줘봐.
자, 여기 경매장은 상당히 오래된 경매장이에요. 저도 옛날에는 자주 왔었는데 요새는 멀어가지고서 제가 잘 못 옵니다, 여기.
자, 안에도 오늘 물건이 많이 있습니다.
지난번에는 제가 1차만 여기를 찍었었는데 오늘은 여기 사장님한테 양해를 구해가지고서 사장님 경매하는 것까지, 그 대신 얼굴은 안 나오는 걸로 해서 제가 찍기로 했어요.
자, 좀 앉아주세요. 밖에 계신 분들 좀 들어오시라 그러세요.
뭐야?
그거 찍지 마세요.
안녕하십니까.
자, 앉아주시면 경매하겠습니다.
여기 뭐 다 계시네? <laughs> 얼굴 안 나오니까 신경 쓰지 마.
날씨가 진짜 좋아졌죠?
얼굴을 안 찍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예. 찍어달래면 안 찍어주신대.
아, <laughs> 잘생긴 사람만.
자, 들어오세요, 사장님.
덕망 있는 분들 찍어줘요. 앞에 있는 분들.
우리 실장님 얼굴도 좀 찍어야 되는데.
됐어, 됐어.
<laughs>
어휴.
아, 안녕하십니까. 이거 웬일이에요, 여기까지. <laughs>
자, 안경매 시작하기 전에 해커 사장님 대표로 인사하겠습니다.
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초가집 하나, 이건 위탁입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자, 순번대로 아직 많이 계세요. 자, 출발은 자, 2만 갈게요. 초가집 2만 2. 아니요, 자대만 해도 자, 2만 2만 안 계세요? 2만. 시작부터 이런 15,000 갈게요. 15,000 15,000. 알겠습니다. 자, 목이 학이 날라갔어요, 머리가. 자, 그냥 무게 좋아요. 자, 일단은 그래서 만부터 갈게요. 만, 만, 만.
목이 없답니다.
아니, 그래도 재밌잖아요. 무게가 좋은데. 자, 만 안 계세요? 만. 제가 했어요. 그냥 뭐가 없는 뭐 작품이나 만들어보게. 자, 오병문 선생님 요즘 작업을 안 하시는데, 요즘 오병문 선생님 초기 작품이에요. 경금. 자, 출발은 자대는 바뀌었어요. 4만 갑니다. 4만. 4. 자, 사인도 있잖아요, 이렇게. 자, 4만. 4.
자, 4만, 자, 5만, 5만, 자, 4만 5천, 4만 5천, 자, 4만.
남자 4만 원, 5만 원 주고 산 건데.
자, 4만 5천 계세요? 자, 4만 5천, 5만 2천으로 4만 5천 갑니다. 자, 이거 하나, 자, 숙기야까지 이렇게 3개.
이거 다 같이 올려?
다 올려요, 그냥.
이거 같이 올리면 안 되는 거야?
4개, 5개, 6개, 다섯까지. 자, 출발은 자, 3만 갈게요. 3만. 3, 석부작가, 자, 3만. 3, 2만. 안 계시면 자, 유찰.
이 좋은 건데?
자, 만. 자, 내려가기 전까지 만. 만. 위탁 요걸 해주고, 그 다음에 저기 게임 들어가죠.
5만도 안 나오는 게.
이거는 저기 무적상.
왜 그랬어?
자, 이거 그냥 촛대 아주 묵직합니다.
자, 2천.
멋있죠? 자, 5만 갈게요. 5만. 5만.
뭔데요?
동축대 향로 멋있잖아. 자, 5만, 6만, 6, 6만, 6만. 자, 7부 향로 가겠습니다. 자, 이거 하다 보면 점점 더 좋은 거 많이 주신다 그랬어요. 자, 이거는 자, 3만 갈게요.
뭔가 모르겠는데.
자, 이거 7부 향로. 이 정도면 그래도 한 7, 8만 원 했잖아요. 자, 3만.
3만.
자, 3, 3, 3, 여러분 4만. 4, 4만, 4만, 자, 3만 5천.
35,000.
자, 3만 5천, 4만. 4, 4만, 4만, 4만. 이거 조각도 멋있잖아요.
이거는 좋다, 물건.
자, 4만.
4만.
자, 4만 5천. 아니, 멋있잖아요, 조각도.
이거는 좋다, 고급인데.
예. 자, 4만 5천.
아주 고급 물건이에요.
5만, 5만, 자, 4만 5천. 2천으로 갑니다.
아주 고급이야, 저거.
자, 이거는 하나, 둘, 셋, 다. 자, 황소 5마리가 들어가 있는 새끼까지. 자, 이거는 자, 3만, 3, 2만, 2만, 2만 5천, 3만, 3.
2만. 2만. 2만.
그냥 2만 5천 넘길게요. 2만 5천 했고. 자, 이거는 자, 서대화상. 자, 이거는 2만 갈게요.
특이하다.
예, 2만, 2만. 자, 15,000 갈게요.
15,000. 15,000.
자, 2만.
2만.
자, 2만에. 자, 묵직합니다. 4만 갈게요. 4만, 3만, 3, 3, 3, 3, 4만, 4, 4만, 4, 3만 5천. 하나, 둘, 둘, 세 분, 4만, 4. 자, 이것도 4만에.
자, 이거는, 예, 청문 사장님. 이거는 크기에 비해서 통 아주 묵직해요. 소리가 둔탁하죠. 3만 갈게요. 좀 잼해주자. 3만, 2만, 2만, 2만 5천, 2만 5천. 아니, 무게가 좋아. 5천 원 더해, 2천 사장님. 아니, 들어보고 좀 하셔. 내가 2만 5천. 잉글랜드.
좋다.
자, 바이스 형태로 되어 있어. 바이스도 고정시켜 갖고 하는, 자, 잉글랜드. 자, 5만 갈게요. 5만, 5만, 자, 6만, 6, 6만, 6만, 6만. 자, 5만에 1000. 자,
자, 오늘은 충주 민속 폼물경매장에 왔습니다. 오늘은 월요일이에요. 제가 지난번에 왔을 때는 목요일 날인데 경매를 하고 있는 중이라서 제가 양해를 못 구하고 찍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바깥에만 제가 보여드리는데, 오늘은 제가 여기 사장님한테 양해를 구해서 지금 경매하는 모습까지 제가
6만,
찍고 있습니다. 지금 외부에는 지금 이렇게 물건들이 사놓으신 물건들 이런 것들이 이렇게 다 정리가 잘 돼 있고요.
2만, 15,000원.
여기 오니까 아는 분들 너무 많아 가지고 다 아는 분이에요. 여기 오니까.
잠깐만, 잠깐만. 자, 이건 아주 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안에가. 자, 이것도 밑에 피 딱지 전에도 번호 따졌어요. 자, 이거는 4만 같아요. 4만, 4, 4만, 4만, 3만,
자, 여기는 이제 여기 개인적으로 어휴, 물건이 많이 빠졌네요. 여기 사장님이 매장을 하는 데입니다.
3.
매장. 어휴, 근데 물건이 상당히 많이 빠졌습니다. 지금 보니까. 오셔가지고 여기는 이제 직접 구매를 할 수 있는데, 자, 물건 어마무시합니다. 야, 이거 돈으로 따지니 뭐 어마무시합니다. 여기 물건이 많이 빠졌네.
널 이거를 뭐냐, 안경 말라고.
아, 경매하려고?
안녕하세요.
안경 말라고 지금 치우는 거야.
아니 물건이 어마무시하게 빠졌어. 내가 지난번에 왔을 때는 꽉 차 있었거든.
창고 쪽으로 치우나.
열심히 치운다고 치웠어요.
이게 열심히 채운다고 채워지나요? 또 채워지지.
예, 안 채운, 별로 안 채우죠.
<laughs>
딴 데다가 해야지. 왜? 반찬이 없어?
아주 다양하게 지금 동 제품이나 이런 것들. 여기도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오셔가지고서 여기 사장님한테 직접 물건을 구매하셔도 됩니다. 상당히 종류가 많아요. 좋은 것도 많고 가격은 뭐 오셔가지고서 한번 워낙 이제 오래 해가지고서 물건들이 아주 좋은 물건들이 많아요, 여기에.
자, 계란 안 드시면은 저기 맨날 이거 다 찍혀요, 이게.
아, 지금 참시간이랍니다. 참시간.
네.
달걀 하나 저도 하나 먹었습니다.
다 까갖고 왔으니까 위생적으로 다.
보통 경매장이 거의 비슷비슷해요. 어느 경매장이나 비슷비슷합니다. 만물 경매장은 특별하게 뭐 그런 데가 없어요. 자, 저는 또 이동을 하겠습니다.